천이백팔십팔 번 두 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과 X축의 교점을 중심으로 하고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찾겠습니다. 그래야 X절편도 나오니까요. 지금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와 삼, 육을 가지고 기울기를 찾으면 사분의 팔 되니까 이가 되죠. 그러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고 중점은 두 개 더해서 이 나누면 되니까 이분의 이, 즉 일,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됩니다. 그럼 y 빼기 지난 점의 y좌표 기울기에 x 빼기 지난 점의 x좌표, 여기서 x절편은 y의 영 대입해서 구하는 거니까요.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이 곱하면 사가 되고 그때 x값은 오가 됩니다. 즉 오, 영이 중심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원점을 지나는, 그러면 오, 영을 중심으로 하고 원점 영, 영도 지나야 되니까요. 반지름은 오가 되겠죠. 그럼 넓이는 이십오 파이. 정답은 이십오 파이입니다.